예, 특이한 빈집이에요. 아, 비어있는 지 오래돼서 어, 진입로가 완전히 없어지고 논으로 아, 변해버렸어요. 예, 이쪽으로 갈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예, 한번 진입을 시도해 볼까요? 저기 아, 옛날에 집이 엄청 컸던 것 같은데 아, 한쪽 면은 예, 예, 무너져서 내려앉았어요. 아, 뒤쪽에 거대 전나무가 있고 앞쪽으로는 아, 중앙고속도로 같습니다. 중앙고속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예, 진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음. 아, 뒤쪽에도 내려앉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참 명당 자리예요. 명당 자리. 이런 좋은 자리를 아, 비워놓고 어디로 가셨어요. 아, 이쪽으로 진입이 가능할까요? 아, 아, 음. 아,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네. 개구리가 가글가글합니다. 아, 여기 농로가 있어서 아, 진입은 가능한데, 예, 뒤쪽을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예. 아, 뒤에 전나무가, 아, 이 집은 전나무 값만 해도 수천만 원 나오겠어요. 아, 네. 진입에는 성공했습니다. 와, 나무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예, 집이 비어있는 지 오래돼서, 아, 뒤쪽에는 내려앉고, 아, 다래나무인가요? 이렇게 큰 넝쿨이, 아, 덮어버렸네요. 아, 뒤쪽 여기는 진입이 이쪽도 뒤에 좀 내려앉았고, 예. 아, 이 다래나무가 다 점령을 했어요. 예. 이쪽에 이거는 층층나무인가? 이게 다 뒤에 돌담, 돌담이 있었고, 여기 창고인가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뒤쪽으로 진입이, 아, 이쪽엔 길이 좀 있긴 있네요. 예. 이쪽으로도, 아, 엄청 오래됐어요. 아무래도 외지인이, 아, 이 건물을, 아, 매입해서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포이 됐어요, 포이. 이 담 옆으로 한 번씩 가보겠습니다. 네. 집이 엄청 오래전에 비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가까이 와서 볼 수 있네요. 예, 한석집입니다. 한석집. 예, 이쪽도 담이 무너져서 내려앉았어요. 음, 속이 들여다 보여요.
아, 여기 앞에 한번 다시 볼까요? 아, 해 떨어지는 무렵이라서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음, 앞쪽까지 오는데 성공했어요. 야, 이, 이 넝클이 꽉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앞까지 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지붕. 함석도 옛날에는 아마 고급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출입을 금한답니다. 이게 또 출입을 음, 금한다는 거. 아, 경찰서에서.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옛날 집. 아, 부엌인데. 네. 천장은 이런 식으로. 네. 옛날 아주 작은 집이에요. 여기는 가마솥에 있었고, 아, 이쪽에도, 아, 뒷담인가요? 네. 옛날에 초, 어, 미니 집입니다, 이거. 예. 대문은 엄청 큽니다. 네. 와, 이게 마루구나. 아, 꼼꼼해서. 여기 방인데, 초미니 방입니다. 예. 불을 켜고 보고 있어요. 예, 천정은 흙으로, 아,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네, 초미니 빈집. 아, 진짜 엄청 좋은 위치에 있는 빈집입니다. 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나간 데가 있나?
아, 이쪽으로 갈 수가 있나 모르겠다. 예. 아, 이쪽으로. 자.